1766년 영국 크리스티 경에 의해 설립된 크리스티사는요, 현재 전 세계 43개국에서 14개의 경매장과 85곳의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크리스티는 오는 11월 홍콩에서 열리는 main auction에 앞서서 지금 현재 도쿄, 타이페이, 아부다비 등 세계 9개국에서 프리뷰 행사를 갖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바로 이곳 오늘 현대백화점에서 오늘부터 프리뷰 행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현대백화점은 문화백화점을 지향하고 또 음악회라든지 전시회라든지 이런 것들을 엄선해서 좀 더 가깝게 고객 여러분들께 좀 감상의 기회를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작가들이 작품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지, 또 이 각 나라의 작품들이 어떻게 다른지, 또 현대미술이 우리에게 어떻게 새로운 세상으로 나가는 문을 열어 보여주고 있는지 감상하시고 즐거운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Here I'm going to talk briefly about what's going on in our market, particularly in Asian contemporary art. And I think some of you may heard from the news or papers how dramatic growth on our market in Asia, particular in the recent like 2 to 3 years.
The Tiananmen Square tragedy in Beijing, June of 1987, resulted in many avant-garde artists in exhibiting their own subjective and often disillusioned states of attempting to reveal their conditions and impulses beneath the surface of everyday life, contributing to one of the most radical breaks with traditions in art history.
116번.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는 그 행사장 내에 전시된 작품들을 도슨트의 설명과 함께 자유롭게 감상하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성과 성공의 그 이후에 있어서 중국이 어떤 식으로 나아가야 될지, 그 성공을 어떻게 유지해야 될지, 그 미래 같은 것이 되게 불투명하고 또 앞으로 이 큰 성공 뒤에 또 어떤 일을 구체적으로 해나가야 할지 그런 것에 대해 미래에 대한 막막함을 이렇게 미로 형식으로 표현을 했거든요.
아동을 표현한 것 같으면서 그걸 반영을 시킨 것 같아요.
네, 빗대어가지고 풍자하는 그런.